야, 언니가 뭐 준댄다, 언니가.
에, 누나 아니야?
언니야, 얘 여자야.
아, 너 여자구나. 자, 냄새 맡아봐. 냄새. 어.
앉아, 시켜야지.
앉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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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오, 얘 앉아 하네?
엎드려.
엎드려. 엎드려.
엎드려. 엎드려.
엎드려.
엎드려. 계속하면 엎드려.
앉아. 앉아. 까미 앉아. 앉아.
아이, 잘했어. 엎드려. 엎드려. 엎드려까지 해보자. 자, 이거, 이거. 엎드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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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
엄마 쟤 앉아만 알아.
아니야. 엎드려. 엎드려 해봐. 자, 엎드려. 엎드려. 어, 옳지. 아이, 잘했어. 잘했어. <laughs> 처음 받아봐가지고 저거. <laughs> 줘! 줘! <laughs>
그냥 놀게 해요, 너.
까미 줘! 얘 봐. 얘 처음이야, 이거. 으르렁한 거 처음이야, 이거. 이번 숟가락 어디서 으르렁이야? 어? 나 줘.
아니야, 엄마 뺏지 마.
나 줘.
아니야, 엄마 걔가 먹고 있는 거 뺏으려고 하면은
아니, 뺏는 거 아니야.
네.
노는 거야. 줘. 어디서냐? 으르렁이야.
으르르 하는 거 당연한 거야.
이 녀석이 그냥 어디서 으르렁이야. 까미 줘.
엄마 그냥 와요.